고1 2022년 9월 34번 그리고 올림포스 14-6번 시작해 봅시다. 자, 한 연구에서 콜린 체리가 매사추세츠 공과대학에서 1950년대의 한 연구에서, 이 부분은 크게 필요 없는 부분이죠. 그의 참가자들은 listen to voices, 목소리를 in one ear, 한쪽 귀로 듣고 at a time, 일단 처음에는 한쪽 귀로 듣고 and 그리고 나서 through both ears, 두 개의 귀로 들었대요. 아, 그러면 한쪽 귀로 먼저 듣고 그 실험 끝난 다음에 양쪽 귀로 듣는 실험을 한번 했다라는 얘기네. In effort, 이러한 노력 안에서 to determine, 이거를 알아보기 위한 노력 안에서. determine 하면 우리 결정하다라는 뜻도 있는데 여기서는 알아내다, 밝히다 정도로 해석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알아내다, 밝히다. 그러면 요 뒤에 있는 지금 여기서부터 요까지의 문장은 지금 아는 상태입니까? 모르는 상태입니까? 그치? 모르는 상태지. 그러면 간접 의문문을 사용하게 되거든. 그래서 의문사가 있는 간접 의문문은 의주동 순서대로 쓰면 되는데 의문사가 없는 간접 의문문은 if나 whether 인지 아닌지를 붙이고 의주 요게 의문사의 역할을 하는 거죠. 주어 동사의 순서로 오게 되고요. 그러면 요 whether 같은 경우에는 if로 바꿔 써도 되고 뭐뭐인지 아닌지로 해석이 돼야 됩니다. 그죠? 그러면 요 자리에 that절을 쓰면 안 되겠죠. 간접 의문문이 들어가야 되는 자리니까. We can listen to two people. 우리가 두 사람이 talk at the same time. 동시에 얘기하는 것을 들을 수 있는지 아닌지를 알아내기 위해서 위한 노력으로 이런 실험을 했대요. 오케이. 그러면 여기에 하나 더 챙겨 놓읍시다. Listen to 우리 지각동사로도 쓰이거든. 그러면 여기 목적어, 여기 목적격 보어 자리, 동사 원형 가능한 거 챙겨 놓으면 좋을 것 같고 요 문장 지금 서술형으로도 조금 자주 나오니까 챙겨 놓으세요. 자, 실험의 내용이 쭉 나오게 됩니다. One ear, 한쪽 귀는 항상 contained, 포함하고 있었습니다. A message, 메시지를 포함하고 있었어요. 근데 그 메시지는 어떤 메시지냐 하면 그 듣는 사람이 had to repeat, 반복을 다시 back, 반복해서 얘기를 해야 되는 메시지를 포함하고 있었습니다. 여기에 목적어가 없죠. 그러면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 써야 됩니다. 그리고 그거는 소위 뭐라고 불리는 shadowing이라고 불리는 다시 반복해야 되는 그러한 메시지를 포함하고 있었고요. While the other ear. 자, 우리 첫 범위가 두 개밖에 없었을 때 첫 번째 거는 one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리고 두 번째 거는 another이라고 얘기하면 안 됩니다. 반드시 the other이라고 얘기를 해야 됩니다. Another 안 돼요. 나머지 범위의 전부를 가리킬 땐 반드시 the를 붙인다고 했었다. 그죠? 범위가 남았을 때만 another를 쓰게 되죠. 자, 그럼 귀는 두 쪽이니까 두 번째 거는 the other이 되겠죠? 그리고 나머지 한쪽 귀는 포함하고 있었습니다. 사람이 얘기하는 것을 포함하고 있었습니다. 자, 지금 요거 같은 경우에는 include의 목적어로 요 speaking 동명사 목적어로 받은 거고 요 people은 그러면 뭐냐? 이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입니다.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 동명사 의미상 주어는 우리 목적격이나 소유격을 받게 되죠. 자, 그래서 사람들이 얘기하는 것을 포함하고 있었습니다. The trick, 그 속임수는 was to see, 인지 아닌지를 알아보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앞에서 마찬가지 여기에서 whether 나온 거랑 똑같습니다. 아직 모르는 상태니까 인지 아닌지를 알아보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마찬가지 이것도 that은 쓰면 안 되고요. You could totally focus on. 너는 완전히 집중을 할 수 있는지 아닌지를 알아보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On the main message. Main message를. 그리고 또한 hear someone talking in your other ear. 다 너의 다른 쪽 귀로 다른 사람이 얘기하는 것을 들을 수 있는지 아닌지를 알아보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괜찮나요? 자, 그러면 이렇게 잡을게요. 첫 번째, 한쪽 귀로 듣는 메시지. 얘는 우리가 반복을 해야 되는 메시지. 그지? 그리고 여기에서 이게 main message라고 얘기를 했었고, 다른 반대쪽으로 듣는 거는 그냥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것. 이거는 반복할 필요는 없었던 거고 hear someone talking 요렇게 지금 두 개를 얘기를 하고 있네요. 여기도 마찬가지 위에랑 똑같습니다. Listen to 대신에 이번에는 뭘 줬죠? Hear 지각동사 줬죠. 그러면 여기에 talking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 쓰든지 ing 쓰든지. 자, 요렇게 실험을 했어요. 영리하게도 체리는 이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러면 얘가 발견한 게 여기서부터 문장 끝까지가 문장이 끝까지구나. 요까지네요. 오, 길다, 그죠? 자, 서술형 하나 챙겨 놓읍시다. 여기서 이렇게 하나 챙겨놓자. 자, 포인트는 가주어, 진주어, 의미상 주어입니다. It was impossible. 자, 가주어. 그 다음에 불가능했습니다. 그의 참가자들이, 의미상 주어죠. 뭐 하는 것이. 요거 진주어. 이것을 알아내는 것은 어려웠습니다. 불가능하다라는 것을 발견했어요. 그리고 또 뭐가 나왔습니까? Whether. The message in the ear. 그러면 in the ear은 지금 어느 쪽? 파란색 쪽이지, 그지? 그 다른 사람들이 그냥 얘기하는 거 내가 반복을 안 해도 되는 거, 그죠? 요 메시지 파란색 동그라미 할게요. 다른 쪽 귀로 들은 메시지는 was spoken by a man, 남자에 의해서인지 아니면 여자에 의해서 얘기했는지 아닌지를 알아내는 것은 불가능했습니다. 들을 수 있었다, 못 들었다? 그렇지. 못 들었다는 얘기죠. Impossible. Impossible 이렇게 잡아놓을게. 불가능했어요. 그리고 영어로 얘기했는지 또는 다른 언어로 얘기했는지 또는 was even, 심지어 be composed of, 무엇 무엇로 구성되다라는 뜻이죠. Real words at all, 그러면 실제적인 단어로 구성이 되어 있는지 아닌지를 알아내는 것은 at all, 전혀 불가능했습니다. 이렇게 되겠네. 자, 어법 하나 갑시다. 여기 was composed of, 무엇 무엇로 구성되다라는 뜻이죠. 우리 요거 바꿔서 적으면 consisted of 가능합니다. 근데 was consisted of는 안 돼요. consist는 자동사이기 때문에. 자, 그리고 요약을 하네요. In other words, 다시 얘기하자면 사람들은 할 수가 없었다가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는 지금 이 전체 내용 할 수 없었다가 들어가야 되니까 그러면 이쪽 반대쪽 the ear 귀로 들을 수 있었다가 들어가면 되겠지. 반대 귀로 들을 수 있었다가 들어가야 not이 있으니까 없었다가 되겠죠. 오케이, 그럼 가보자. 정답 여기에서 할 수 없었다니까 5번이 정답이 되겠네. Process two pieces of information. 그러면 두 개의 정보를 at the same time, 동시에 처리할 수가 없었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동시에 안 돼요. Not same time 요렇게 잡으면 될 것 같다. 그죠? 자, 그리고 요거 아마 요약문이나 아니면 주제문에 요 단어를 다른 단어로 굉장히 많이 주는데 요 단어 반드시 알아놔야 됩니다. 동시에 라는 단어 우리 simultaneously 동시에 처리할 수가 없었습니다. 요거 바꿔 쓸 수 있는 거 챙겨 놓읍시다. 자, 다시 한번 내용 정리해 보자. 한쪽 귀로는 집중해야 되는 메인 메시지를 들었고 다른 쪽 귀로는 집중을 안 해도 되는 요런 메시지를 들려줬는데 실제적으로 다른 쪽 귀로 들은 그 메시지들은 사람들이 인식하는 게 불가능했습니다. 그래서 반대 귀로는 들을 수 없었다. 두 가지 정보는 한꺼번에 처리를 못한다. 요렇게 되겠네요. 위에 정리하자면 동시에 두 개 정보 처리가 안 된다 라는 거 하고 요거는 서술형 좀 챙겨 놓고요. 서술형 제일 마지막 문장도 하나 좀 챙겨 놓읍시다. 이 주제문에 해당하는 거죠, 실제적으로 요 부분. 그리고 simultaneously 단어 반드시 알아놔야 되고요. 고생하셨습니다.